성공하시기 위해 했던 노력들 좀 생각났던 게 있는지.
어, 음. 성공이라고 하면은 사실 조금 부끄러운 단어입니다. 아직 저 기준에는 성공이라는 단어를 좀 쓰기 어렵고, 저는 지금 성장 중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제가 성공의 기준은 제 스스로가 이제 이억이라고 월 이억 버는 게 성공의 기준이라고 생각을 했고, 아직 저는 성공한 사람이 아니고 성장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, 이렇게 성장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빠르게 한 건 아니고 지금 보험한 지는 거의 칠 년 차 정도 됩니다. 근데 칠 년 정도 하면서 어 사실 우여곡절도 곡절도 많았고 힘든 일도 많고 상처받는 일도 많았지만은 제가 조금 힘냈던 이유가 어 성민 씨 덕분에 저희 가정이 편안하게 치료받을 수 있겠습니다라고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, 아, 이 영업은 보험만 판매하는 일이 아니고 한 가정을 지켜줄 수 있는 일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조금 더 빠르게 성장하지 않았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